시즌5 심리쌀롱 힘든 시간을 함께 해준 사람들로 들어가 볼게요. 그냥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힘든 시간을 함께 해줬는데 고마웠다라고 표현한 적이 몇 번 있었을까?
음,
오늘 방송을 통해서 <laughs>
음,
들을지 안 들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여기다가 좀 남겨놓으면 내가 좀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준비했던 것 같아요.
<laughs> 음,
그리고 제이님도 이 시간을 함께 해준 사람이기 때문에
음, 음.
그럼 평소에 잘 지내다가 언제 힘든 시간이 와요?
네.
그래도 우리가 항상 뭔가 잘 지낸다고 생각하지만 이런 시간이 불현듯 오거나 아니면 주기적으로 올 수 있잖아요.
힘든 시간이 떠오를 때, 저는 혼자 있을 때, <laughs> 저는 밖에서 에너지를 쏟는 사람이라서 무슨 일이 뭐 없어도 그냥 밖에 나가거든요.
그렇죠. 혼자 시간을 보낼 때,
근데 집에 혼자 있을 때
그러면 예전에 있었던 힘든 시간이라든지 힘든 일이 있었던 게 갑자기 상기가 되는 거군요.
한 번씩 떠오를 때가 있어요. 네.
그때 생각나는 사람 있어요. 엄마인가요? <laughs>
힘들었던 기억이 떠오를 때, 어,
엄마는 이제 아니에요?
엄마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누가 떠오른 건 아니고, 그냥
그 같이 해준 사람 중에 떠오르는 사람 없어요.
어떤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힘든 시간에 그냥 대중적으로 봤었을 때는 취준생 시절 아니면 회사 신입 시절 아니면 뭔가 마음적으로 상처를 많이 받거나 아니면 누군가를 떠나보냈을 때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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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힘든 시간들을 떠오를 때가 다르잖아요. 그럼 그와 관련된 이제 사람들이 떠오르죠.
다 다르죠. 저는 이상하게 요즘 다큐를 볼 때가 많거든요.
네.
그럼 그 다큐 안에는 다큐 주인공마다 사연이 깊잖아요.
그쵸.
방송 작가님들의 힘인지 모르겠지만 빨려 들어가거든요.
어, 어, 음,
그냥 평범한 사람들인데 다큐 안에 연예인들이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걸 보다 보면 힘든 시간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음. 다른 사람들의 그런 삶을 보면서,
네, 다른 사람들의 일상 속에서 그냥 한마디 했었을 때, 예를 들면 최근에 어떤 조금 이제 중년의 부부가 자기의 이제 자식들을 떠나보냈던 얘기를 하는 거였어요.
음,
근데 제가 부모가 된 적은 없지만 이상하게 그 분의 말과 이야기가 나의 힘든 시간을 갑자기 회상시켜주더라고.
음, 음,
그래서 그냥 다큐 보다가 이렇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어,
뭐랄까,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기 위해서 친구들을 만나거나 아니면 노래를 듣거나 하는 경우도 많지만 사람들의 얘기를 듣다 보면 아, 나도 저렇게 힘든 감정을 느낀 적이 있었지.
음, 음,
왜냐하면 부모가 자식을 떠나보내는 건, 하늘나라로 떠나보내는 건 진짜 힘든 감정이잖아.
음, 그쵸.
그래서 그 목소리에서 떨리는 게 느껴졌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음, 문희님이 공감 능력이 <laughs> 뛰어나신 분이라.
<laughs> 너무 이게 갑자기 진지하게 가버리면 제가 또 방송에서 울면 안 되니까.
네. 아, 안 돼요, 안 돼요.
왜냐면 여기 앞에 친구 앞에서 울면 안 돼요.
네.
그럼 이런 이야기 자연스럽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딱 다음 질문이 좋은 질문이네요. 울고 있을 때 함께 울 수 있는 것에 대한 의미.
울고 있을 때 함께 울 수 있는 것.
혹시 함께 울어본 적 있어요? 그냥 뭐 최근 아니어도 내 기억 속에서 갑자기 딱 떠오르는 거. 함께 운다는 거.
있어요.
오래됐어요? 아니면 최근이에요?
좀 됐는데, 제가 힘들었던 경험을 그대로 경험하게 된 친구가 있었거든요.
좀 됐어요?
그 친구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울지를 않는 거예요.
오히려 그 친구는 마음을 잡고 있었군요.
담담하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친구 눈이 너무 슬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안아줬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막 우는 거예요.
이제 수도꼭지를 틀어준 거군요.
예. 근데 저는 그러니까 이런 감정을 표출을 해야 그래도 이제 마음이 조금 정리가 되는 스타일이라 저는
그렇죠. 우리가 울고 나서라든지 어떤 무언가를 하고 나섰을 때 감정을 한번 탁 털어놨었을 때 여기 따뜻한 게 채워지거나.
음. 맞아요. 저는 이거를 붙잡고 있는다고 해서 나는 울지 않을 거야 하고 붙잡는다고 해서 이게 일이 해결되거나 그렇진 않아서 울고 싶을 때는 웃고, 아, 울고, 웃고 싶을 때는 웃는 게 저는 가장 베스트라고 <laughs> 생각을 해요.
<laughs> 그렇죠.
예. 그래서 그냥 뭐 울라고는 한 건 아닌데 그냥 안아줬더니 막 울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가 우는데 아, 그래도 내가 이 친구를 안아줄 수 있어서 다행이고 또 이 아픔에 공감해줄 수 있어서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 친구가 그러면서 지혜님 마음에 무언가 또 따뜻한 걸 전해줬을 거고 닫혀있던 마음이 같이 열렸으니까.
음. 음.
왜냐면 나도 울고 상대도 울고 그랬었을 때 같이 마음이 열리는 거거든요.
맞아요.
여기서 한 명이 안 울고 있으면 갑자기 눈물이 뚝 같이 <laughs> 그치는 거니까.
<laughs> 감정 파괴.
<laughs> 그러니까 감정도 파괴되고 감정도 파괴되는.
맞아요.
저는 근데 이거를 친한 사람들, 함께 힘든 시간을 함께 했던 사람들도 당연히 생각나지만 그냥 TMI를 하나 하자면 함께 울었던 적이 갑자기 기억이 남는 건 영화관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우리가 갑자기 영화를 보다가 우리나라 영화라든지 해외 영화 중에 조금 이렇게 가족 드라마 영화들이 많잖아요.
네, 네.
애니메이션도 있을 거고. 나는 안 울려고 참고 있었는데 갑자기 앞뒤 좌석에서 막 울 때 있잖아요.
옆에서 울어. 네.
그때 같이 눈물이 터졌던 것 같아요.
눈물바다. <laughs> 그런 걸 눈물바다라고 하죠.
네. 왜냐하면 그때는 쑥스러움이 사라진 것 같아요.
음,
저기도 울고 나도 우는데 그냥 나는 빨리 울고 나서 휴지 닦으면 되지 뭐 <laughs> 이런 생각 했을 거고.
음, 음, 음,
그래서 진짜 신기하게 영화관에서 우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음,
그 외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는 게 이런 것 같아요.
음,
진짜 기뻤었어요.
음,
예전에 방송을 하다가 친한 동생이 연락이 왔어요.
네,
그러니까 저는 방송 중이었는데 그 친구가 전화가 왔어요. 그 친구는 제가 방송 중인지 몰랐으니까 전화가 와서 동생한테 나 지금 방송 중이야 라고 했는데 그 동생이 자기가 항상 꿈꿔왔던 회사에 합격했다.
음, 네. 응. 오, 진짜 좋은 소식을 전했네요.
진짜 좋은 소식이잖아요.
응.
왜냐하면 그 동생이 그 힘든 시간을 함께 했던 거를 내가 봐왔기 때문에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 저도 가지고 있었는데 그래서 저도 모르게 문자 길이가 저한테 감사하다는 마음도 막 그렇게 써놓은 게 있잖아요.
음, 음, 음,
방송 중에 뭔가 마음이 뭉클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바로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음,
방송 중에.
음,
제가 지금 문자를 하나 받았는데요. <laughs> 이러면서 했던 기억이 나요.
<laughs>
그게 좀 오래되긴 했지만 지금은 동생들이 다 좋은데 취업해서 <laughs> 잘 살고 있지만 그래서 그 방송 끝나고 통화를 하는데 원래 너무 기쁘면 막 울잖아요.
음, 음. 너무 기쁘면, 그쵸.
그래서 저도 통화였지만 막 펑펑 운 게 아니라 이 약간 눈물이 고일 만한 그 친구 울고 있으니까 좋아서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쵸.
근데 그래서 저는 이 의미를 되게 중요시 생각해요.
음, 음,
사람 마음을 여는 것 중에 가장 큰 건 이 울음이 아닐까. 말과 행동 모든 걸 다 합쳐도 우는 거 하나라는 내가 어떤 상대의 마음도 <laughs> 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음. 맞아요. 맞아요. 아무 앞에서나 울진 않으니까.
그렇죠.
음,
그럼 힘든 시간들은 길게 느껴지잖아요, 우리가.
그쵸.
어떨 때는 뭐 한 시간 아니었는데도 이게 뭐 한 달처럼 느껴질 때도 있고. 왜 혹시 이렇게 느껴진다고 생각이 들어요?
혼날 때 막. <laughs> 힘든 거는 감정이 아무래도 감정적으로 또 힘듦을 느끼니까 그게 좀 더 길게 느껴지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 시간 안에 갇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트라우마도 생기는 게 힘든 시간들이 갇혀 있기 때문에 나중이 돼서도 자꾸 생각이 날 때가 있는 거고.
음,
근데 잘 보면 짧은 시간이었을 수도 있고.
음,
왜냐면 우리가 지금 힘든 시간을 얘기했었을 때 어떤 교통사고를 목격하는 경우도 생기잖아요. 제가 그러니까 최근에 그냥 지나가다가 예전에 여기 교통사고 났던 곳을 간 적이 있었거든요.
음,
근데 갑자기 불현듯하게 뭐가 훅 들어오더라고요. 저기서 너무 큰 교통사고 나는 걸 내가 목격했기 때문에.
아,
그래서 진짜 찰나였는데 나는 그냥 여기서 걸어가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그러면서 갑자기 막 머릿속이 복잡해지면서 최근에 이제 지인들 중에 교통사고가 났던 게 있으니까 막 그런 생각도 들고 또 운전하는 친구들한테 나도 모르게 조심하라고 <laughs> 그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고.
음, 조심하라. 음,
근데 우리가 이렇게 힘든 시간이 있어도 일어서게 하는 힘이 있잖아요.
음.
가장 큰 힘이 뭔 것 같아요?
가장 큰 힘이요.
네. 되돌아오는 일상으로 되돌아오잖아요.
음,
그러니까 누군가를 하늘나라로 보내고 아니면 내가 아프거나 아니면 주변 사람이 아프고 나서 힘든 시간을 보내거나 아니면 취준 생활에서 끝이 나도 아니면 취준 생활이 계속돼도 그 다음을 향하게 하는 힘들 있잖아요.
음, 음. 아, 뭐냐, 막, 아픈 기억. 이런 거, 이런 거에서 이제 힘을 낼 수 있는 거는, 어, 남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 주변에 있는 또 나의 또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힘을 내는 거고, 그리고 또 주변 상황들 중에 나에게 뭐 안 좋게 돌아오거나, 아니면 뭐 친구와 뭐 싸우거나, 뭐 이런 감정적으로 안 좋은 것들, 이런 것들이 생기면 저는 이 또한 <laughs> 지나가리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이렇게 그냥 저의 마인드 컨트롤을 계속해요.
주문을 거는 거군요.
네.
그래야 우리가 그 감정들을 조금씩 덜어낼 수 있는 거고 내가 일상에 돌아왔었을 때 우리가 힘든 시간을 겪어도 다 일상을 살아가거든요.
네. 음.
밥은 먹고 뭐 친구는 덜 만나도 뭔가를 하고 살아가야 되니까.
음. 시간은 지나고, 맞아요. 음.
저는 잘 생각해보니까 그냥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게 해탈까지는 아닌데 사는 게 다 똑같지 뭐라고.
약간 <laughs> 나이가 지긋하게 <laughs> 드신 분 같은데.
왜 그러냐면 20대 때는 몰랐어요.
음.
20대 때도 힘든 일들이 많이 있었지만 이 젊음의 무언가 아니면 나의 채워진 이 추억과 에너지가 많았는데 30대 때는 비슷한 일과 반복되는 일상들이 더 많거든요.
음.
우리가 뭔가 다른 걸 하긴 하지만.
음. 음.
그래서 그때 힘든 일을 겪고 났었을 때는 사는 건 다 똑같지. 이런 말이 오히려 나를 붙잡아 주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의 위로도 도움이 됐을 수도 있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내가 내 자신한테 마음을 붙잡는 일을 해야 돌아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힘든 일 있다고 항상 위로받고 싶어 하거나 기대고 싶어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보다
음. 맞아요. 남한테 의지하는 것보다 나 스스로가 그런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필요한 것 같아요.
혹시 다독여 줬던 말 중에서 기억 남는 건 없어요?
기억에 남는 거?
그러니까 주변 지인들이나 아니면 가족들이나.
아, 제가 최근에 뭔가 이렇게 지금 쉬고 있잖아요. 쉬고 있다 보니까 뭔가 일을 버려야겠다는, <laughs> 그러니까 일을 벌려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 거예요.
네네. 네네.
그래서 예.
뭔가 하고 싶은 것들이 생기고.
그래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나중에는 너무 지쳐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지쳐 있는 저를 발견한 누군가가 저에게 지야, 너는 그대로 있어도 너만으로도 충분히 빛나는데 왜 자꾸 뭔가를 <laughs> 널 더 힘들게 올가매려고 하냐. 그러지 말고 지금은 너의 마음속을 들여다보아라. 너가 진짜 하고 싶은 게 뭔지 그냥 쉬면서, 그냥 진짜 쉬면서 너를 잘 들여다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응, 그냥 너 스스로도 빛나는 사람이라는 말이 너무나 고마웠어요.
찐 친구네요. 그 말에 진짜 다양한 마음들이 담겨 있을 것 같아요. 친구를 걱정하는 마음과 친구가 잘 됐으면 하는 마음, 아니면 너가 잘 지냈으면 하는 마음들, 이런 것들이 다 담겨져 있었기 때문에 지혜님이 들었을 때도 더 와닿기도 했을 거고.
음, 음,
저는 힘들 때 다독여줬던 말들은 이런 것 같아요. 그냥 괜찮아라는 말이 제일 맞는 것 같긴 해.
음, 음,
시간이 지나 보니까 아프니까 청춘이야 이런 것들도 있었고, 우리가 생각했을 때 조금은 이 빛이 바랜 말들이 있잖아요.
음,
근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나이가 들고 났었을 때 가장 편안한 말들이 오히려 와닿는 거죠.
음,
괜찮아, 밥 한번 먹자.
음. 맞아. 그 밥 한 번 먹자.
네, 그런 것들이 오히려 좋은 느낌인 거예요.
맞아요.
그게 예전에는 어떤 너무 단편적인 걸로 보였는데 우리가 그렇게 사용되는 말들의 의미가 정말 쌓여서 나한테 전달되는 경우들도 많다는 거죠.
음, 음,
밥 한번 먹으면서 이제 감정 한번 털어내고 무슨 일 있었는지 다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왜냐면 밥 한번 먹으려면 이제 시간을 쪼개서 내야 되니까.
맞아요. 이 밥이라는, 저 예전에 라디오 방송에서도 이 밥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 이 밥이 참 많은 의미를 <laughs> 가지고 있어요. 진짜. 사람을 위로하기도 하고, 이 밥 한 번 먹자 이 말이 진짜 대단한 말이에요. 그냥 지나가는 말일 수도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그 사람을 건질 수 있는 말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우리도 단톡방에서 밥 한번 먹자 그래서 그 동생들이랑 밥 한번 먹긴 했었죠.
<laughs> 저 너무 좋아요.
밥 한번 먹자라는 게 참 좋은 의미이기 때문에 지금 듣는 청취자분들도 혹시 생각나는 사람 있으면 안부 인사 겸,
음. 밥 먹자.
네, 시간을 정말 못 내서 밥을 못 먹어도 말 한번 하는 게 또 기억에 남아요.
밥 한 번 먹자. 맞아요. 그리고 또 밥 한 번 먹자라고 얘기를 하면 이게 마음속에 남아요.
그렇죠.
아, 밥 한 번 먹어야 되는데. <laughs> 시간 내야 되는데.
네, 내가 언제 시간 한번 내야 되는데 괜히 스스로 미안해진다니까요.
안 그럼 괜히 미안해. 맞아요, 맞아요.
그럼 이제 우리가 항상 받기만 했잖아요.
네.
내가 누군가한테 그 마음을 든든하게 해줬던 기억. 지혜님이 따뜻한 말까 아니면 밥을 사주면서 <laughs> 주변 지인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줬던 기억 하나만 얘기해줘.
어,
나는 이런 거 한번 해봤다.
뭐 대단한 건 아닌데,
대단한 게 아닌 게 좋은 거예요.
대단한 건 아니고 밥도 아닌데, 그냥 저는 커피였어요. 그 친구 중에 좀 오랜 기간을 임용을 준비하는 친구가 있거든요.
커피. 음,
이 친구가 이제 기간을 두고 임용 준비를 했는데 진짜 아깝게 떨어지는 거예요.
너무 안타까운 마음이 들 수 있겠군요.
예, 그러니까 그걸 보는데 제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아쉽기도 하고.
그래서 그 친구를 보면 약간 좀 안쓰러운 마음도 드는데 이거를 그 쉽사리 표출을 하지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친구가 좀 더 자존심 상해할까 봐.
음,
그래서 그냥 뭐 날이 더워지거나 또 추워지거나 할 때 공부할 때 그냥 오늘 되게 춥더라. 이거 마시면서 공부해. 이러면서 기프티콘 커피 쿠폰 이렇게 보내주고 되게 더운 날 더운데 진짜 공부하느라 고생이 많다고 그냥 아이스 커피 쿠폰 이렇게 보내주면 저는 그냥 그 친구가 생각나서 그냥 했는데 예, 그 친구가 나중에 이제 시험 끝나면 한 번씩 만났거든요.
음, 편안하게 한 건데.
그러면 제가 그게 너무 큰 힘이 됐다고. 그러니까 나는 너한테 연락을 자주 못해서 미안한 마음에 더 연락을 못 하겠는데 너가 그렇게 문자를 해주고 해서 이게 너무나 고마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그 고맙다는 인사를 들으려고 한 건 아닌데 그래서
그 고맙다라는 말에 진짜 복합적인 마음들이 다 담겨져 있는 거이기 때문에 또.
음 그래서 아 이렇게 그냥 내 마음을 작게나마 표현하는 것도 이 사람을 되게 든든하게 해주고 기분 좋게 해주고 또 힘이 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진짜 저랑 비슷한 경험 같아요.
<laughs>
아, 근데 이건 좀 상황이 다를 수도 있는 게 제가 대학 시절에 그냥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친구들한테 그냥 밥을 좀 많이 사준 적이 있어요. 그냥 아르바이트 이런 이제 월급이 들어오잖아요.
음, 네.
그럼 친한 친구들 만나서 그냥 그때는 술, 고기 아니면 뭐 고기를 많이 먹던 시절이잖아.
<laughs>
20대 이 건장한 남성들이니까.
혈기왕성한 시기.
근데 최근에 친구가 밥을 사주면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너 그때 진짜 밥 많이 사줬잖아. 고기도 사주고. 그런 얘기를 하면서 저한테 그냥 밥값을 내줄 때 제가 그러면 안 빼거든요, 이제.
음, 음,
<laughs> 왜냐면 더 비싼 걸 먹으니까. <laughs> 아니, 뭐 비쌀 수도 있겠죠. 물가가 올랐으니까. 근데 그런 기억들이 그 친구한테, 친구들한테.
음,
저는 그때 사줄 때는 그냥 내가 아르바이트를 해서 기분이 좋아서 오늘 한쪽 쏜다는 마음이었는데 친구들은 고기를 먹고 나와 이야기를 나누고 같이 추억을 쌓아갔던 거죠.
음, 음, 음,
저는 그때 그냥 기분 좋아서 우리 고기 먹으러 가. 그냥 막 수다 떤 기억밖에 잘 없거든요.
음,
20대 때 뭔가 기억이 깍 채워지진 않았어요.
음,
너무 바쁘게 지나가다 보니까.
음,
근데 누군가가 내 기억을 따뜻하게 보고 있었다는, 그러니까 빛을 비추고 있었죠.
음,
저는 <laughs> 일하면서 힘들고 학교 다니면서 힘들고 그랬는데.
음, 음,
그래서 다시 얘기를 해보니까 너 그때 그랬어라는 말을 해줄 때
음.
나도 좋았고 그 친구한테도 든든했던 무언가 기억이 지금 40대가 돼서 드러난 게 아닐까.
근데 그 친구가 진짜 고마움을 느끼고 이걸 마음에 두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둘 다 좋은 사람들이라 그게 가능한 거예요.
그 친구가 방송 후원도 많이 했어요.
오, <laughs> 엄청 좋은 친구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더 기억이 남나 봐요. 근데 저는 이런 게 있어요. 고마운 사람들에게 표현하기 쉽진 않잖아요.
음,
고맙다라는 말을 하긴 하겠지만, 아니면 뭐 밥을 사주거나 뭔가 기프티콘을 보내주긴 하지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게 좀 이색 질문인데.
고마움을 표현하는 방법이요?
그렇죠.
음, 저, 음,
이거는 진짜 레귤러다. 그러니까 나도 많이 받아보고 주변 사람들도 이런 걸 많이 봤다라는 거 하나 알려주고, 조금 특별한 스페셜, 레귤러와 스페셜 하나씩 알려주세요.
레귤러 스페셜.
오늘 뭐 부른 김에 <laughs> 지혜님의 능력을 다 써야죠, 제가.
아, 저는 예상치 못한 편지.
편지.
편지. 이게 요즘에는 편지 안 쓰잖아요. 우편으로 하는 편지.
그렇죠.
근데 진짜 생각지도 못하게 대학교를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하는데 크리스마스에 친구가 그러니까 저 크리스마스 시즌에 저한테 주소를 물어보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왜? 이랬더니 그냥 뭐 알아두면 좋잖아. 이래서 뭐 보내주려나?
음.
약간 뭐지?
택배를 기다렸군요.
<laughs> 약간 그런데 편지가 온 거예요.
<laughs>
크리스마스 카드가. 그래서 뭐지?
오.
하고 봤더니 그 친구가 이제 대학생활 하면서 뭐 고마웠던 거, 그리고 이제 같이 연락하고 만나면서 이제 뭐 너랑 즐거웠다, 뭐 이런 내용들을 담은 편지를 받았는데 진짜 생각지도 못했던 거라서 너무 고마웠고 크리스마스 때마다 그 친구가 생각나요.
음.
그래서
그때 보냈기 때문에 더 기억에 남겠네요.
예, 그래서 저도 막 괜히 막 카드 사가지고 그 주소 오려놨다가 이제 다시 보내고 막 이랬거든요.
음. 나도 고마움을 다시 표현한 거고.
예, 이게 저희의 연례 행사가 됐어요. 그래서 <laughs> 진짜 웃기죠. 어떻게 보면 되게 귀여운 그런 추억거리 중 하나인데, 예,
첫 단추를 잘 끼우니까 서로에게 또 고마움도 표시하고, 원래 많이 못 만났어도 편지에 또 마음을 담아서 보내는 거고.
예. 그리고 제가 또 약간 연락을 못해서 좀 미안했던 친구한테도 그 다른 친구가 또 크리스마스 시즌에 또 편지를 써서 이런 점이 너무 미안했고 또 난 너랑 연락하고 싶다 이렇게 해서 또 보냈는데 그 친구한테도 또 답장이 온 거예요.
음.
서로 오해가 풀리고 그래서 아, 이 디지털 시대에 <laughs> 아날로그가 먹히기도 하고 또 참 좋은 방법이구나 하는 걸 느끼기도 했어요.
아날로그가 진짜 잘 스며들면 그만큼 마음적으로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거 하나 물어볼게요.
네.
집에 커피 머신기가 오는 게 좋아요?
네.
편지가 좋아요?
아, 커피 머신기가 더 좋긴 하죠.
<laughs> 우리는 이렇게 현실적인 사람입니다.
아, <laughs>
친구들아 잘 듣고 <laughs> 보낼 때 편지보다는 상품권을 보내주는 게 나을 수도 있다는 걸
아, 근데 그거 있어요. 진짜 고맙거나 이러면 그 사람한테 뭐가 필요할지를 정말 고민해서 선물하는 거.
생각하게 되는 거죠. 맞아요.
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고마운 사람들에게 표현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를 생각해 보니까 그래도 내가 시간을 내서 그 사람들과 무언가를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만나는 거.
커피를 먹거나 밥을 먹거나 아니면 잠깐 산책을 하거나 뭐 친구들 중에는 등산을 하고 싶어 하는 친구가 있으면 1년에 두세 번 그 시간을 내가 못 낸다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음, 음. 그쵸.
그래서 그런 시간들을 1년에 아니면 6개월에 한 번 아니면 3개월에 한 번씩 내줬던 것 같아요.
음,
그게 제일 쉬웠던 일인 것 같고 제니 말한 게 약간 스페셜 같아요.
음.
편지라는 게. 편지라는 거는 우리가 진짜 잘 안 쓰니까.
그건 이벤트죠. 그쵸. 음.
저도 편지 모음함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그때 친구네랑 같이 이렇게 차를 타고 가는 일이 있었어요.
음,
오랫동안 차를 타야 되니까 막 이것저것 옛날 이야기를 했어요.
음.
그래서 제가 그때 편지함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어,
나 편지 막 예전에 받은 게 이런 게 있다. 근데 친구한테 받은 건 아니고 <laughs> 그냥 있는데 가끔 미안한 생각이 든다.
네.
왜냐하면 나도 분명히 답장을 보내긴 했어요. 근데 저는 뭐 우편함을 통해서 보낸 게 아니라 직접 주거나 했는데 그 편지함의 글을 읽어보면 나의 20대 시절 아니면 나의 힘든 시간을 그 사람들이 어떤 편지의 마음으로 위로를 해주고 있었던 게 아닐까.
음,
지금 읽으면 막 눈물이 나진 않거든요.
음.
근데 그때 처음 받았었을 때는 막 뭉클하고 잠이 안 오고 답장을 어떻게 보내야 될지
눈물이. 우리 문희님이 참 감정이 풍부한 사람이에요.
<laughs> 그런 생각을 했던 게 떠오른 거예요. 20대 나의 모습이 떠오르게 해주는 편지하면서 제가 그걸 잘 지키고 있는 게 아닐까.
음, 음, 음.
거기에 근데 뭐랑 같이 있는지 알아요?
뭐랑요?
청첩장.
어,
그러니까 친구들, 주변 지인들 청첩장이랑 편지랑 같이 있는데 청첩장은 이제 내가 결혼할 때
음, 다시 보낼 거.
다시 보내야 되고 <laughs> 나도 이제 받아야 되는 거니까 뭐. 우리가 얘기하다 보니까 현실적인 얘기를 좀 많이 했네요. 그럼 오늘 우리 진짜 이야기 많이 했는데 방송 소감과 그래도 고마운 사람들에게 짧은 음성편지 하면서 마무리 지으면 오늘 추석에 보름달이 딱 뜨지 않을까.
<laughs> 오늘 방송을 하면서 힘들었을 때 그리고 기뻤을 때 함께 해줬던 친구들이 많이 떠올랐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억들을 떠올릴 수 있는 이 사이 방송에 너무 고맙고, 그리고 고마운 친구들, 고마운 친구들, 고마운 친구들은 사실 그냥 말하지 않아도 나의 상황들을 잘 이해를 해주고 또 그때마다 생각지 못하게 선물을 보내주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나는 그러지 못했는데 그 친구들을 보면서 저도 많이 배웠거든요. 아, 이렇게 표현을 하면 또 나의 마음이 또 전해질 수 있구나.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통해서 배우는 게 있는 거니까요.
네, 맞아요. 근데 이 선물을 그냥 한다고 해서 그냥 고마움이 느껴지는 게 아니라 이 마음이 전해지는 거라고 할까요?
그렇죠.
그래서 아, 진심은 진심으로 통한다라는 걸 많이 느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너무 고맙고 사랑하고 <laughs>
<laughs>
아니, 더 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더 하면 친구가 이제 연락을 안 와요.
네, 더 하면 이제 눈물도 나고.
<laughs> 친구가 이 정도 감정이 딱 담백했었는데 이러면서.
아.
아니, 진짜 친한 사이니까 그런 게 아닐까요?
네, 맞아요.
저도 오늘 지혜님이랑 진짜 오랜만에 방송을 해요. 예전에 작은 스튜디오에서 방송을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때는 같이 하는 또 동생이 있었고 지혜님과 저랑 아는 동생이 와서 같이 했었고, 근데 새로운 장소 나름 또 잘 되어서
네. 성공한 장소. <laughs>
불렀기 때문에 뜻깊었고, 이번 주에 추석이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얘기를 편안하게 나눌 수 있지 않았었을까.
네.
지혜님이 또 목소리는 좋잖아요.
<laughs>
<laughs> 이 동생들이 항상 목소리 좋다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아이, 고맙습니다.
우리 같이 있는 동생들이.
아이, 참 고마운 분들이에요. <laughs> 관리하는 방법이요?
혹시 뭐 관리하는 방법은 없어요? 이 나만의 관리법.
일단 마음을 차분하게 먹는 거.
<laughs> 일단 텐션을 올리면 안 된다.
일단 텐션이 올라가면 <laughs> 목소리가 달라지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지혜님이 우리 인스타와 이메일 한번 소개해주세요.
네, 방송 이외에 인스타 4242pod와 이메일 4242pod@gmail.com으로 소통해요. 좋아요와 구독은 우리 방송에 큰 힘이 됩니다.
팟빵 어플로 댓글과 방송 후기 많이 남겨주세요. 긴 이야기는 메일로 기다릴게요. 그리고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보름달 혹시 보시면 기도하시면서 올 한 해 또 잘 마무리하시길 바랄게요.
다음 토크는 일상 풍경, 가슴 뛰는 연애와 소소한 일상입니다. 어떻게 보면 제님이랑 또 이런 얘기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근데 다음 주에는 또 게스트분이 있습니다.
<laughs> 또 불러주세요.
<laughs> 네, 다음에 또 불러드릴게요, 제님도. 방송 마칠게요. 우리 사이 더 가까워져요. 안녕!
안녕.